어둠속에서 어떤 사물들은 희어 보인다. 어렴풋한 빛이 어둠 속으로 새어들어올 때 그리 희지 않던 것들까지도 창백하게 빛을 발한다. 밤이면 불을 끈 거실 한쪽에 소파 침대를 펴고 누워 잠을 청하는 대신 그 해숙한 빛 속에서 시간이 흐르는 것을 느꼈다. 흰 회벽에 어른거리는 창밖 나무들의 형상을 바라보았다. 그 사람, 이 도시와 비슷한 어떤 사람의 얼굴을 곰곰이 생각했다. 그 윤곽과 표정이 서서히 뚜렷해지길 기다렸다. 어둠 속에서 어떻게 어떤 사물은 희어 보일까? 어렴풋한 빛이 어둠 속으로 새어들어왔을 때, 빛이 어둠 속으로 새어들어왔을 때 그리 희지 않던 것들까지도 창백하게 빛을 발한다. 그리 희지 않던 것들까지도. 밤이면 불을 끈 거실 한쪽에 소파 침대를 펴고 누워 잠을 청하는 대신 그 해숙한 빛 속에서 시간이 흐르는 것을 느꼈다. 밤이면 불을 끈 거실 한쪽에 흰 회벽의 어른거리는 창밖나무들의 형상을 바라보았다. 그 사람, 이 도시와 비슷한 어떤 사람의 얼굴을 곰곰이 생각했다. 그 윤곽과 표정이 서서히 뚜렷해지길 기다렸다. 뭐라고 그럴까? 저는 별로 그렇게까지 깊게 생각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, 한강님은 어둠 속에서 우리가 보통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희어 보이는 것들, 창백한 빛이 또 보이거나 그 속에서 시간이 흐르는 것을 느끼고 창밖 나무의 형상을 바라보고, 전 어렸을 때 창밖에 나무들이 그림자를 비추고 있을 때 바람이 불거나 그러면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사람, 이 도시와 비슷한 어떤 사람의 얼굴을 곰곰이 생각했다. 그 윤곽과 표정이 서서히 뚜렷해지길 기다렸다.
사람에 대한 어떤 깊이 있는 떠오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좀 어두워요, 글이. 저는 이런 글을 별로 써본 적이 없는데 깊이 있게 생각하는 것도 좋지만 항상 밝게 생각하는 편이라 실습 연습할 때도 저만 웃는 것 같아서 내가 왜 웃는 걸까 이런 생각을 했었고 또 오늘은 제가 또 마네킹을 가지고 간 거예요. 그랬더니 다른 동료 선생님들이 어제보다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선생님은 말씀하셨죠. 열심히 열심히 노력을 하면 할 수 있다고 그렇게. 제가 그냥 필기 준비한다고 공부한 거를 얘기한 거나 요즘 관심이 있었게 살아오면서 느꼈던 것들을 선생님이 앞에서 필기 강의를 할 때 얘기한 것뿐인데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? 오, 대단하세요. 그래서 제가 관심이 좀 많아서요. 이렇게 대답했는데 내가 그냥 그냥 했던 시간들이 벌써 남들보다 꽤 많이 알고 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이 시험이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은 거여서 계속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는 잠을 자야 할 시간. 자야겠죠. Good night.